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저희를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가로되 우리가 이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교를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로 회개케 하사 죄의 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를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저희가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교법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 것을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자랑하매 사람이 약 사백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좇던 사람이 다 흩어져 없어졌고 그 호적할 때에 갈릴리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쫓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좇던 사람이 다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소행이 사람에게로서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서 났으면 너희가 저희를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저희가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아멘. 성전 맡은 자와 관원들이 감옥에 있어야 할 그 사도들이 성전에서 복음을 증거하자 끌어다가 이제 공회 앞에 세웁니다. 대제사장이 묻습니다. 말합니다. 우리가 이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사람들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중히 명했는데 너희들이 너희 교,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 전체에 가득하게 하는도다, 그렇게 말을 하시오. 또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하는구나. 새번역으로 보니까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말을 합니다.
대제사장이 말하는 이 이름과 이 사람의 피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의 피를 말하지요. 그 이름으로 계속적으로 말하지 말라고 했음에도 버뜨리고 버뜨리고 심지어 그 사람을 죽임, 죽임을 자신들과 연관지어서 자신들이 죽였다고 그렇게 사도들이 말한다는 거예요. 사실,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실을 부인하려 합니다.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을 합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서 이제 대답을 하는데, 첫 번째 이십구 절에 보시면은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디서 들어봤죠? 이미 첫 번째로 잡혀왔을 때 이 말을 분명하게 하지 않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했을 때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옳으냐, 너희들 말씀 듣는 게 옳으냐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명백히 말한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을 하는 거죠. 사도들은 초지일관입니다. 이들은 목숨이 두 개입니까? 목숨이 하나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성령 충만하니까 이 목숨이 두렵지 않습니다. 신앙 고백이 흔들리지 않아요. 하늘을 맛본 자는 땅의 것에 연연해하지 않습니다. 어느 드라마를 보니까 뉴스 기자들이 어떤 어, 불법적인 것을 기사를 내려고 해요. 선배 기자가 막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정의, 공정 그런 것 우리가 몰라서 안 하냐? 그러면서 모가지가 하나여서 안 한다. 그렇죠. 모가지가 하나지요. 하나니까 무엇 위에 살아야 합니까? 하나니까 진리 위에 살아야 합니다. 우리 모가지를 자신의 목숨을 주신 분을 위해서, 자신의 모가지를 주신 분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복음 위에 사는 것이겠지요. 그러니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이 맞는 얘기이고 마땅한 고백이지요. 철저히 삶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준이에요. 이때 이런 말을 했을 때 대제사장과 그 지도자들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두 번째 말입니다. 사도들이 더 나아갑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당신들이 예수를 죽였지만은 하나님이 살리셨어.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우리 주님은 죽으셨지만은 부활하셨습니다. 죽었다가 살아신 예수를 우리가 믿습니다. 그 예수를 믿으면은 우리도 죽지만은 부활하는 것을 우리가 믿지요. 그러니 우리도 생명이시요 부활이시요 영생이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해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예수 부활.
이런 말 증거했을 때 그 지도자들의 표정이 또 어떠했겠습니까? 점점 나아갑니다. 세 번째, 사도들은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회복, 회개하고 죄사함 받도록 하시려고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예수님을 높이셔서 오른손으로 높이사, 새 번역으로 보니까 자기 오른편에 앉히시고 왕과 구주로가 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아들 예수를 오른편에 앉히시고 높이신 그 목적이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죄사함 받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고 죄사함 받아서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죠. 세상 사람이 아니라 예수의 사람, 하나님 사람 되기 위해서 무엇 해야 됩니까? 회개하고 죄사함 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가장 궁극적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돈 문제도 아니고 건강 문제도 아니고 사업 문제도 아니고 가장 궁극적인 문제는 죄 문제예요. 그 문제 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회개하라, 죄사함 받으라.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 지신 것이잖아요. 그 보혈을 우리가 믿으면은 우리가 회개하고 죄사함 받으면 구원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니 회개 없으면은 죄사함 없지요. 죄사함 없으면 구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회개 없으면 예수 구원이 없다는 것이죠. 예수 구원을 또 얘기합니다. 이때 이 지도자들의 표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점점 더 나아갑니다. 마지막 네 번째, 사도들은 그것이 진리임을 선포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무엇이 되었다고 합니까? 이것이 진리야. 그 진리를 위해서 자신들이 증인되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죠. 자기들 뿐입니까? 성령도 증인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증인이라고, 증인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과 저의 존재 이유는 무엇입니까? 증인이에요. 복음 증거하는 예수 증인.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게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증인 되라. 복음에 의해서 증인 되라. 전하라. 그것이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죠. 증인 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사회적으로 증인 되는 것은 쉽지 않잖아요. 어떤 증인 되면 또 경찰서 또 가야 되고 법정에 서야 되고 또 시간 뺏기고 또 정신적으로 또 이렇게 피곤하고, 못 봤다고 하면 되는데 봤으니까 증인 서는 거예요. 제자들도 예수님 몰랐다 그러면은 끝인데, 말하지 않겠다면 끝인데 계속적으로 불려가고 불려가고, 왜 그렇습니까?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피곤하지만은 목숨 두렵지 않기 때문에 말을 하는 것이지요.
성령도 증인이기 때문에 두렵지가 않습니다. 함께 하시니 그러니 증인될 수가 있는 것이죠. 계속적으로 뭐랍니까? 말하겠다는 얘기잖아요. 말하지 마, 예수 이름 말하지 마, 너 말하겠다 하는 얘기를 계속적으로 하지요. 이때 표정이 어떻습니까? 지도자들의 표정이 마침내 폭발하지요. 예, 삼십삼 절에 보니까 드디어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크게 노하여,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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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들을 거스르니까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죽이고자 했다 합니다. 자신들의 말을 듣지 않죠. 그 이름조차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언급합니다. 자신들이 예수를 죽였다고 또 말합니다. 하니까 화가 폭발하고 심지어는 사도들을 죽이고자 그렇게 합니다. 자신들과 의견이 맞지 않는 사람을 제거하려는 게 사람의 습성이자 권력자들의 습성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사도들은 어떻습니까? 두려워하지 않아요. 걱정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앞에 둠에도 불구하고 걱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된 사도들이 이렇게 된 그 분기점이 뭘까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 그 공생애 기간에도 심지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도 제자들에게는 이런 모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목숨 바쳐서 복음 증거하고 죽음이 두렵지 않잖아요. 이 분기점이 뭡니까? 마가 다락방이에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니까, 은혜 받으니까 목숨 두렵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하늘을 맛봤기 때문에 죽인다, 죽여. 우린 걱정하지 않아. 그거를 고백하는 게 마가의 다락방 성령 충만함입니다. 곧 성령 우리가, 어, 우리가, 어, 예, 강림절이 다가오는데 성령 충만한 가운데 우리가 이, 예, 시간들을 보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 존경받는, 어, 바리새인 가말리엘이 등장합니다. 그가 일어나서 사도들을 잠깐 밖에 보내시오. 그리고는 공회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그렇게 말을 하시오. 그러면서 두 사람을 예로 들잖아요. 드다와 그 다음에 유다를 예로 듭니다. 드다가 예전에 일어나서 스스로 선전하며, 새 번역으로 보니까 자기를 위대한 인물로 그렇게 선전하니 사람들이 따랐습니다. 몇 명이 따릅니까? 사백 명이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고 나니까 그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또 갈릴리 사람 유다가 백성을 꾀어서 따르겠는데 그도 죽었더니 다 흩어졌다. 요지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인기 얻고 그렇게 있지만은 그가 죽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따르던 사람도 이상 따르지 않으니까 그냥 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사상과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은 그러면은 무너질 것이요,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하나님을 대적할까 두렵다. 어떤 의미에서 합리적 선택지를 내놓은 게 바리새인 가말리엘이었습니다. 그 가말리엘의 그 선택지를 의회원들이 받아들이죠. 받아들여서 어떻게 합니까? 채찍질하고 경고하고 말하지 마. 그러고는 그냥 풀어줘요. 그렇게 하고 내어줍니다. 조건을 붙입니다. 더 이상 말하지 마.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공회원들이 한 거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세 가지예요. 이십팔 절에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마. 두 번째 삼십삼 절에 화내고 사도들을 죽이려고 했고, 사십 절에 채찍질하고 예수의 이름을 말하는 것을 금하는 것. 겨우 이것뿐이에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바르게 서고 세상 사람들이 당당하고 복음 앞에 당당하니까 이 공회원들, 권력 가진 자들이 한 것은 겨우 이것뿐이라는 것이지요. 사도들이 그 말을 듣겠습니까? 지금까지 안 들었는데 이 말을 듣겠습니까? 두렵지 않으니까 안 듣겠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이에요. 사도들은 오히려 예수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면서 나가는데 무엇을 받아서 기뻐합니까? 칭찬받아서 기뻐합니까? 아니에요. 능력받은 것을 기뻐합니다. 근데 그 표현을 잘 보십시오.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이걸 기뻐하는 거예요. 능력받는 것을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새 번역으로 보면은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을, 모욕받는 자격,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모욕받는 자격. 세상에 이런 자격 없습니다. 자격을 제가 사전으로 찾아보니까 일정한 신분이나 지위를 가지거나 어떤 역할이나 행동을 하는데 필요한 조건, 능력을 말합니다. 자격증은 잘나서 받는 게 자격증이잖아요. 제가 이래봬도 주산이 어릴 때 삼 급을 땄습니다. 예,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예. 어릴 때 따는 거 쉽지 않습니다. 누나들 가서 보면은 예상 누나들, 상고 형들 막 상급, 삼 급 못 땄는 저는 삼 급을 땄어요. 전표산, 상업계산 다 하고 이 급 하다가 말았죠. 암산 또 제가 잘합니다. 예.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하여튼 그런 자격증. 그런데 지금 무슨 자격증입니까? 욕먹을 자격증이에요. 욕먹을. 당신 욕먹기 위해 태어났어요. 욕먹을 자격증. 이런 게 말이 되나요? 그런데 그런 욕먹을 자격증 가지고 어떻습니까? 기뻐하면서 나갔다. 예수 때문에, 예수 때문에 그 욕먹는 것도 기뻐한다고 그러면서 나간 것이라 하는 것이죠.
소위 말하는 당당함입니다. 요즘 아이들 말로는 좀 속된 표현으로 똘끼예요. 제 표현으로 하면 거룩한 똘끼입니다. 이런 똘끼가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이 사람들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구나, 그냥 보내잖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사도들이 마지막 사십이 절에 어떻게 합니까? 그냥 집에 가서 잡니까? 아니에요. 그들이 날마다, everyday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다. 집에 보냈더니 날마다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우리 찬송가 했던 그 마지막처럼 어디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멈추지 않았다. 경고함에도 뭐합니까? 전도하는 것, 가르치고 전도한 두 가지 놓치지 않았다는 거죠. 박해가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위험이 있어도 죽인다 해도 멈추지 않는 복음 증인의 삶을 사는 것, 이게 지금의 시대에 우리에게 성도에게 필요한 당당함 아니겠습니까? 너무 말랑말랑하고 너무 숨죽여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정말로 복음 앞에 당당하고 세상 앞에 당당해야 되는 게 바로 사도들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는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세상 앞에 당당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진리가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예수가 우리 속에 살아 있어야 당당할 수가 있겠지요. 여러분, 돈만 조금 있어도 사람이 어깨 피고 살잖아요. 그리고 권력 잡아도 좀 으시대고 살잖아요. 어깨 피고 그리고 예, 으시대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당당하게 사는데, 정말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구원하시고 완성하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속에 있다면은 더 당당하고 더 어깨 펴고 살아야 하는 것, 이건 당연한 것이죠. 이건 그냥 말이 아니라 그래야 되는 거예요. 머스트예요. 세상 앞에 당당해야 됩니다. 사도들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는 것을 말씀 통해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주님을 고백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무엇이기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달려 죽게 하시고 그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게 하시는지요. 사도들이 목숨 걸고 복음 증거했기에 저희가 하나님을 믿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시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담대한 믿음을 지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 가운데 아직도 주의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간절한 마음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합니다. 마음과 정성 다해 온전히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시고 특별히 기도로 재직 선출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